네, 안녕하십니까. 어, 미증시 점검 좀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전체적으로 시장이 조금 조정을 받았네요. 어, 다우 산업지수는 영 점 삼팔 퍼센트 소폭 하락, 나스닥 시장은 네, 영 점 칠이 퍼센트 하락. 캔들들이 좀 하락을 했으나 조금 다행인 점은, 어, 캔들이 양봉으로 끝이 났고, 어, 다우 산업지수도 하락을 했다가 종가에 좀 올라오는 망치형 캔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점에서는 교세형 캔들이 되기도 했다가 또 바닥에서는 망치형 캔들이 되기도 했다가 캔들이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바뀔 수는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뭐 애플, 뭐 테슬라 조정 좀 받았고 국제유가도 조금 조정 받았고, 네, 저 지표, 경제 지표들이 다소 좀 부진하면서, 어, 기술주 약세 뭐 이런 현상인 것 같네요. 네, 캔들들 좀 보겠습니다. 자, 봅시다. 쓰리엠, 음, 웰스파고, 비자, 홈디포, 나이키. 어, 일단은 뭐 완전히 시장이, 어, 망가지는 그런 캔들들이 나오는 건 아니죠. 제이피모건, 마스터카드, 카드사들 여전히 뭐 경기 관련돼서 오프라인 관련된 좀 종목들은 좀 움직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보잉. 국제유가가 올라가서 좀 확실히 항공주들은 조금 발목이 잡혀있는 느낌이 들고요. 네. 테슬라, 암젠, 바이오 제약 쪽도 조금 올라오다가 좀 쉬고 있고, 정유도 오늘 조금 쉬었네요. 뱅크오브 금융도 좀 쉬고, 전체적으로 좀 시장이 조금, 어, 쉬는 모습입니다. 어, 프라다, 유럽의 명품 아디다스, 막사, 록히드, 버진 갤럭틱, 우주항공 관련주는 좀 쉬는 것 같고요. 중국 항공우주도 쉬고, 국내 우주항공주는 뭐 신고가 에이피위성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올라가더라고요. 비엔피파리바, 바바리, 조금 지멘스, 폭스바겐, 아, 자동차 쪽이 강세를 보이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전기차 열풍이 다임러 벤츠 쪽에서도 조금, 어차피 이제 시장이 어떤 기존 전통차들이 다 전기차 쪽으로 바뀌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이제 셀트리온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은 뭐 셀트리온 그룹 전체적으로 좀 시장에서 좀 계속 조정을 보이고 있죠. 뭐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뭐 셀트리온 제약뿐만 아니라 뭐 바이오톡스텍, 씨젠은 좀 반등 나왔는데, 뭐 박셀바이오 지금 마이너스 육십칠 퍼센트입니다. 한 달 만에 박살났죠? 박셀바이오 박살나니까 조심하셔야 된다 얘기 드렸습니다. 메디포스트, 네, 녹십자 뭐 이십사 퍼센트, 뭐 불과 며칠 만에 이셉지스 고점 찍고 삼십삼 퍼센트, 에이비엘 바이오 뭐 지금 심각하죠. 에이비엘 바이오도. 네. 보시면 <clears throat> 뭐 고점 대비 사십칠 퍼센트, 크리스탈 지노믹스 요런 차트들이 좀 살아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같은 바이오 제약 쪽인데 이런 차트, 그러니까 지금 높낮이가 크지 않은 거, 요런 박스, 아직 이런 박스 안에 있는 것들, 그렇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그러니까 이 저점과 저점의 이 폭이, 진폭이 작은 아이들이 나중에 치고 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폭이 좀 크죠? 예. 아미코젠 요런 것들도 조금 희망이 좀 있고요. 요런 건 오히려 조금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계속 추세가 저점이 이탈되고 있죠. 에스디팜, 레고캄 마찬가지죠. 요런 것들이 좀 살아날 수 있습니다. 어, 지금 고점 대비 이십육 퍼센트 다른 종목보다 좀 견조하게 움직이고 있죠. 네. 올릭스, 네. 씨엠디, 올리패스 요런 것도 마찬가지죠. 시장 대비 십이 퍼센트. 다른 바이오주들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빠지고 있는데 올리패스가 안 빠지고 있는 이유는 뭐가 앞에 하나 나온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조만간에 큰 건에 하나. 네. 진 매트릭스 이런 건 안 좋죠. 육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추세 지지선을 지지를 못한 겁니다. 그러니까 뭔가 지금 안 되고 있는 거죠. 디엔에이 링크, 엘엔케이 바이오 이런 거 살아있네요. 아직까지. 그렇죠. 엘엔케이 바이오, 셀리버리 살아있고요. 메드팩토, 델콘라이프 이런 것도 좀 다시 한번 또 지지를 받고 있는 거죠. 그나마. 아, 동성제 이런 것들, 이런 급등 나오고 괜찮네요. 이런 거는 그렇죠? 급등 나오고 거래 터지고 조정받고 횡보하다가 다시 N자형 파동 이백사십 일 지켜주면서 괜찮네요. 큐리언트, 펩트론, 헬젤. 그러니까 이 와중에서도 모든 바이오주들이 다 이렇게 급락하는 종목도 있고 살아나는 종목도 있고 이슈가 있는 종목도 있고 다시 어, 치고 나갈 수 있는 종목들도 이제 이 차트를 통해서 동일한 시간 동안 동일한 기간 동안 움직였던 모습들이 이렇게 비교가 되는 거죠. 셀트리온은 양호한 거죠. 다른 종목에 비하면. 그렇죠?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보여드린 종목들을 비하면 자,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점은 좀 긍정적인 요소고, 반대로 전체적으로 시장이 어, 움직임이 나오는 <clears throat> 과정에서도 어, <cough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이런 과정에서도 조금 어, 더 아웃퍼폼하는 모습이 안 나오는 게 좀 답답해 할 수 있습니다. 어, 뭐 여기 오늘도 이제 좋은 글귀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이게 이제 헬렌 켈러가 얘기했던 부분이에요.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 그것을 극복하는 사람들로 가득하다. 헬렌 켈러도 굉장히 아픔이 있었죠. 그렇죠? 그 아픔을 극복하면서 어, 우리가 어, 위대한 사람으로서 어, 존경하고 어, 배울 점이 많은 그런 사람이다라고 늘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네. 고통으로 가득하죠. 지금도 주가가 빠지면 힘들고 괴롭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위험하고 무섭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어, 극복하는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네, 결국에는 어, 주식시장은 또 다시 저가 매수가 들어오고 다시 가격이 살아나고 그것을 못 산 사람이 안달하게 되고 그런 과정들이 무수히 무한히 반복되죠. 네, 그래서 주식시장이 항상 조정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되고 리스크 관리해야 되고 분할 매수해야 되고 분산 투자해야 되고 현금만 매수해야 되죠. 예, 지금도 누누이 말했습니다. 수차례 어마어마하게 올 한 해 내내 얘기했죠. <clears throat> 신용, 주식담보대출, 주택담보대출, 돈 빌려서 하지 마라, 영혼까지 끌어서 주식하면 안 된다. 계속 그 얘기밖에 안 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 얘기들이 왜, 왜 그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었는지 여러분들이 지금 와서 많이 느끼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네. 그분들은 더 큰 고통이겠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통의 두 배입니다. 왜? 내가 더 두 배의 욕심을 부렸기 때문에 두 배의 수익이 날 것으로 기대하고 어, 투기를 했으나 오히려 반대로 두 배의 손실이 났고 뭐 세 배의 손실이 났기 때문에 두 배, 세 배 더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는 거죠. 본인이 다 자처한 일입니다. 네. 본인 스스로 욕심을 제어하고 본인 스스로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어, 지금부터 다시는 어, 신용 미수 반대매 뭐 대출 뭐 이런 것들을 절대 하지 않겠다라고 다짐을 하고 천천히 다시 주식을 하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네. 오랜 기간 동안 저도 십육 년, 십칠 년 동안 자문을 해드리면서 수많은 분들의 신용, 뭐 미수, 뭐 반대매도 다 지켜봤습니다. 예, 대출 예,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독이 될 수밖에 없었다. 예, 왜? 주식시장은 계속 변, 변화하기 때문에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습니다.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이 오늘이 바닥일 수 있어요. 오늘 장중에 마이너스 나다가 갑자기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급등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신용 반대매도 다 털려나간 거죠. 그러면 다시는 그 주식을 살 수가 없습니다. 무서워서. 왜? 너무 무서우니까. 또 그렇게 될까봐. 다시 어, 삼십만 원짜리가 십오만 원 갈지 사십만 원 갈지 본인은 이미 이상적으로 판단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죠. 네.
현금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감내할 수 있습니다. 여윳돈이고 셀트리온의 성장성을 보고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어, 자신의 돈을 넘어서는 신용미수, 그 다음에 담보대출, 대출이 들어간 순간 투기로 바뀝니다. 좌불안석이고요. 어, 심리적인 안정감이 다 사라지고 밤에 잠이 안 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겨나갈 수가 없어요. 그 부분이니까요. 꼭 기억하시고 항상 우리는 투기가 아닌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